스콘, 오징어 스테이크, 찐만두 다 되는 아이닉 데려왔어요. 깨끗이 쓰려고 테프론 시트 깔아줬어요. 보통 바스켓형 에어프라이어에는 스콘 3개 정도 구워요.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에는 좀 더 많이 구울 수 있어요. 열도 잘 되었어요. 10분 굽고 꺼내서 코코넛 잼을 바르고 코코넛 슬라이스를 뿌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식감도 맛도 좋아져요. 10도 낮춰 3분만 더 굽기. 구움색도 잘 났어요. 내장된 그릴팬은 식힘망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아이닉 집중 탐구 시간. 터치 패널 부분이 도어 손잡이에요. 스콘 구울 때 사용한 기름받이, 스팀 트레이, 그릴판. 스팀은 여기로 빠져요. 윗면에 자동 조리 모드 설명이 있어요. 터치 패널에서 간편하게 선택. 에어프라이, 스팀 프라이, 스팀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최저온도 100도, 최고온도 230도로 다양한 요리, 베이킹이 가능하겠어요. 아이닉의 최대 강점은 요 스팀인 것 같아요. 물통에 물을 채워 스팀을 엄청 빵빵하게 뿜어주거든요. 찜기를 대신할 수 있을까요? 100도에서 10분만 쪄볼게요. 앞유리가 뿌옇게 되더니 에어프라이어 자체가 찜기가 됐어요. 모락모락 김 보이시나요? 고구마도 쪄졌고 만두는 들러붙지 않을 정도로 매우 촉촉하게 쪄졌어요. 아이닉 스팀 에어프라이어로 구운 스콘은 어떨까요? 겉바속촉하게 구워졌네요. 이번엔 제일 궁금했던 스팀 프라이 모드에서 오징어 스테이크 굽기. 녹인 버터 바르고 소금 후추 뿌려줬어요. 파슬리도 약간. 뒤집어서 반복. 180도에서 5분 굽고 뒤집어서 5분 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구워졌어요. 겉은 구워진 게 맞는데 속은 촉촉해요. 이게 가능하네요. 미니 오븐, 찜기, 에어프라이어 기능을 다 가진 아이닉 올인원 스팀 에어프라이어와 함께 했어요.